말해봐요. 내 스토리라인 어느 부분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마음에 안 드는지. 아니, 왜 자꾸 이랬다 저랬다 해요? 아까는 뭐 후킹 포인트가 없다면서요. 집요하지 않으면 어떻게 작가라는 직업을 할 수가 있겠어요? 그렇게 오랜 시간 그리고 쓰고 고치고 고민하고 창작하고. 석훈 씨, 석훈 씨는 단어 하나 안 떠올라서 뜬 눈으로 밤새 본 적 있어요? 나는요, 대사 한 줄 쓰기 위해서 일주일 내내 머리가 터지게 고민하고 썼다 지웠다 썼다 지웠다를 무한반복해요. 조사 하나, 어미 하나, 토시 하나 썼다 지웠다를 반복하면서 어떻게 하면 엣지 있는 문장을 만들 수 있을까? 어떻게 하면 내 의도를 명확하게 표현할 수 있을까? 고민하고 또 고민한다고요. 다 만들어 놓은 거 보고 뭐 잘 썼네, 못 썼네, 이러쿵저러쿵 평가하긴 참 쉽죠. 하지만 창작하는 고통까지 폄하하면서 그렇게 함부로 얘기하지 마세요. 나 잘 못 나가고 책도 잘 안 팔리는 작가지만 그래도 나 내 나름의 자부심이 있어요. 내 글, 내 그림을 보는 아이들한테 따뜻하고 긍정적인 울림을 줄 거라는 그런 나만의 프라이드가 있다고요. 알겠어요? 알았으면 됐어요.